안녕하십니까. 저는 판결문이 있는 대로 바로 그 주 일요일 날 가족회의를
저희 싱크 아니니까.
이렇게 이번
그러니까 싱크 아니니까.
예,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들은 4.16 세월호 참사 가족협의회 세월호 참사의 피해자들, 엄마 아빠들과 가족들입니다. 그리고 저는 4.16 세월호 참사 가족협의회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는 유경근입니다. 좀 뭐 질문들이 많으시겠지만, 좀 부탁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은 건, 가능한 한 저희 가족들의 입장이나 반응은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으로 다 갈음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저희 가족들에게 개별적으로 인터뷰나 질문은 하지 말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판결 내용을 모르는 상태에서 왔기 때문에, 지금 막 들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세한 판결문, 원문 전체를 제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판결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는 아직 좀 이른 것 같습니다. 그 판결문 전체를 받아서 좀 봐야 그 내용에 대한 어떤 코멘트나 입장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자리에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2015년 9월 23일 본 소송을 저희들이 처음 제기했을 때 저희들이 발표한 입장문이 있습니다. 왜 이 배상 청구 소송을 시작을 했는지, 그 취지와 의미와 목적이 무엇인지, 거기에 좀 집중해서 취재하고 함께 해달라는 요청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선 3년 전에 저희들이 이 소송을 시작하면서 발표했던 그 입장문을 제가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발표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입장의 취지에 따라 이 판결이 어떠한 의미를 갖는지를 기자 여러분들도 저희들과 함께 보고 필요한 분석도 하고 더 필요하면 2심에서 또 반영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배상 청구 소송을 시작하며 드리는 4.16 가족협의회의 입장. 돈 받고 끝내라? 그럴 수 없습니다. 엄마 아빠의 힘으로 세월호 참사의 진상을 규명하고 안전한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 배상 청구 소송을 시작합니다. 가족의 마음으로 피해자들의 선택과 호소의 힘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세월호 참사 후 526일째입니다. 참사 후 피해자들은 참사의 원인과 책임을 밝히고 안전한 사회를 이루는 것만이 희생자들을 진정으로 추모하는 것이라고 믿고 눈물을 애써 감추며 하루하루를 버텨왔습니다. 특히 9분 미수습자들의 가족들은 알아보지도 못할 시신이나마 만져보고 싶은 당연한 바람 하나로 너무나 힘겹게 힘겹게 절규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참사의 원인을 밝히고 그 책임을 명시하기 위한 배상 청구 소송을 시작하며 그 의미와 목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에 앞서 미수습자 가족들의 상황에 대해 먼저 호소를 드리는 것이 도리인 것 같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이 미수습자 관련 호소 부분은 생략하겠습니다. 배상 청구 소송을 선택한 이유와 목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월호 참사 후 526일이 지났음에도 어느 것 하나 바뀐 것도 밝혀진 것도 없습니다. 독립적이고 공정한 조사를 통한 진상규명을 해내리라 기대했던 특별조사위원회는 최근까지 아무런 활동도 시작하지 못하다가 이틀 전에야 비로소 조사과제 5개를 채택했습니다. 그나마 앞으로 제대로 조사를 할 수 있을지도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이에 우리는 배상 청구 소송을 통해 정부와 기업의 구체적인 위법 행위 등의 책임을 우리가 직접 드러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재판을 통해 참사의 원인, 즉 침몰과 구조 실패의 원인 및 구체적인 피해 상황, 그리고 이에 대한 정부와 기업 등 이 사회의 부당한 대응 등에 대해 우리가 보고 듣고 경험하고 수집한 모든 증거와 증언들을 제시하며 정부와 기업과 이 사회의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